오늘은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대략 다섯 가지의 이제 키워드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다섯 가지 키워드를 붙잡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이제 비록 우리가 성전 리모델링이 들어가지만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이 다섯 가지의 키워드를 온전하게 붙잡으시고 그 키워드들과 어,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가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책 한 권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일상 영성의 힘이라는 어, 이제 지구촌 교회를 담임하셨던 이제 진재영 목사님의 책입니다. 음, 이 책의 내용 가운데 그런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공항에서 있었던 일을 이제 진재영 목사님이 기록을 하셨는데 한 두세 살쯤 되어 보이는 한 어린아이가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막 열심히 뛰어놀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디에 걸렸는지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막 울면서 아빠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아이의 아빠가 마치 슈퍼맨인 것처럼 어디서 순식간에 나타나서 우는 아이를 안고 다독거리는 모습을 적어놓으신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이 이 아이와 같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험한 인생길을 가다가 쓰러지고 마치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면, 마치 내가 이 어린아이처럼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다면, 초라하게 느껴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다면, 무엇을 붙잡고 일어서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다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라는 것입니다. 아이처럼 우리는 아빠 하나님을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반드시 찾고 부르짖고 매달려야 되는 대상은 우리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부모님을 찾았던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두드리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용기와 힘과 또한 믿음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아무렇지도 않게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일상 영성의 힘이라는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고 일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인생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때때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장벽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예배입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찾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가 여러분들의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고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예배, 그런 회복이 가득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다섯 가지 키워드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순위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모시는 일을 최우선순위로 삼아야만 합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이 완공되자마자 다윗성에 머물러 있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들을 다 소집합니다. 이 모습은 과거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오던 때를 연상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솔로몬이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우선순위로 삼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이 완공되자마자 다른 어떤 일보다 언약궤를 옮겨오는 일, 즉 하나님을 성전 가운데 성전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전하게 모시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이스라엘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온전히 통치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눈여겨보아야 될 부분은 솔로몬이 소집했던 모든 사람들이 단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오늘 본문 가운데 다 등장합니다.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였다라고 성경이 오늘 삼 절이 기록하고 있죠. 병행 본문인 똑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상 팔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이들이 모인 시기는 에다님 월이라고 합니다. 이 에다님 월은 언제냐면 이스라엘이 추수를 하는 때예요. 여러분, 추수하는 시기에 농부들이 얼마나 바쁩니까? 근데 그 추수하는 시기에 바쁜 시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드리는 일을 함께 하자라고 얘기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함께 이 일들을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일 년에 있어서 추수의 시기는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왜냐하면 먹고 사는 시기가 가장 중요하게 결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그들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삼고 하나님을 언약궤를 모셔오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앞세우는 신앙의 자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의 삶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어떤 일보다 그 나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일보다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이고 하나님의 나에게 맡겨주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생각하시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은혜와 축복이 오늘 말씀 가운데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순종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장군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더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어떤 키워드가 있을까 사 절 말씀을 봤더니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언약궤를 운반할 때는 반드시 레위인 자손 중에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고 이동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은 그 누구도 옮길 수 없고 만져서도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드신 법칙대로 반드시 순종해야만 하는 율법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기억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를 어기고 새 수레에다가 언약궤를 실어서 운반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이 넘어지려고 하는 성전의 그 아니 언약궤를 붙잡았던 웃사라는 사람을 그 자리에서 바로 쳐서 죽이시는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때문에 다윗은 너무나 극심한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는 어쩔 줄 몰라 했죠. 그리고 그 언약궤는 한동안 오벧에돔이라는 집에 머물렀고, 이 오벧에돔의 집에 하나님은 엄청나게 큰 축복을 주시면서 언약궤가 두려움의 상징이 아닌 축복의 상징임을 보여주십니다. 그 후에 다윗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고핫 자손들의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 성으로 옮깁니다. 우리가 다 함께 묵상했던 말씀들이었는데요. 아마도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그 언약궤를 움직이는 모든 과정들을 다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레위 사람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운반하게 합니다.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율법의 가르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가치관들로 인해서 힘들어합니까? 세상이 주장하고 있는 수많은 가치관들, 이런저런 많은 기준들이 우리를 늘 어렵게 만들고 마음을 혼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때 성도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라고 시편 말씀이 기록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선순위를 바르게 세우셨다면 우선순위를 세운 그 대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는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아멘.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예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 회중과 함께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우리가 육 절 말씀 방금 읽어봐서 아시겠지만 솔로몬이 드린 제물의 숫자가 셀 수 없이 많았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미루어 볼 때에 솔로몬 왕과 솔로몬과 온 회중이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해서 제사를 드렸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선대 왕이었던 다윗 때에도 그렇지만 성전 건축과 언약궤를 옮겨놓는 모든 일 가운데 왕과 일단 왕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시작했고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자원해서 예물을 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온 회중이 이렇게 자원해서 수많은 제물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베푸신 은혜와 감격과 감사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교회 성전 리모델링을 여러분과 함께 지난 당회 때부터 시작해서 함께 마음을 모으면서 진행을 합니다. 진행을 하면서 건축헌금을 모으기 시작한 그때부터 음, 여러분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함께 건축헌금에 동참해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또한 건축헌금을 했던 많은 성도들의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불러가며 또한 그들의 삶을 축복하며 그들의 재정을 축복하며 그들의 가정을 기억하며 어, 함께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왕과 또한 솔로몬 왕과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렸던 그 마음이 고스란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전해졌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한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청년들은 돈이 없어서 건축헌금 못해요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었어요. 하나님은 돈의 많고 적음에 신경을 쓰시는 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지켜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예전에 어렸을 때 저도 예전에 교회 건물들은 다 벽돌로 지었잖아요. 딱 벽돌 한 장 헌금했어요. 어렸을 때 벽돌 한 장. 물론 어린아이가 드릴 수 있는 이제 가장 커다란 돈이기도 했습니다만은 벽돌 한 장 헌금하고 그 벽돌 한 장을 제가 날랐어요. 그리고 얹어놓고. 그랬더니 그 교회에 대한, 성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달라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에게 권면합니다. 또 도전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여러분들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갚으시는지를 한번 믿음으로 도전하고 시험해 보십시오. 그래서 말라기 말씀에도 십일조를 강조하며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통해 하늘의 창고에 쌓아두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에게도 이런 감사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감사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나에게 채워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 그 감사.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프라 윈프리가 세계 최고의 여성이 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했을 때 오프라 윈프리 딱 한 가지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누구보다도 불우했던 어린 시절 성폭행과 흑인이라는 여러 가지 많은 제약들을 이겨내고 최고의 여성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였다. 여러분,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감사가 여러분들을 살게 합니다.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는 어, 탈무드라는 그런 교육서가 있습니다. 뭐 이야기를 가지고 교육을 하는 그런 교재인데요. 이 탈무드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참된 부자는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누구에게서 왔습니까? 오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감사가 왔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알았으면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정결함입니다. 정결함. 오늘 본문의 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아멘. 성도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정결함을 준비해야 됩니다. 세마포라는 이 옷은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 이제 왼쪽에 있는 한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평소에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저렇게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입니다. 다르죠. 대가 앞에 붙잖아요. <laughs> 그리고 대제사장은 뭔가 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흉패와 에봇을 입는 것이 저 파란색이에요. 저 파란색 옷이 대제사장만 입을 수 있는 에봇이라는 옷인데, 저 에봇에다가 여러 가지 각장, 이제 각용 다양한 이제, 어, 흉패를 다 달고 그리고 실도 이제 청색, 자색, 꼰색, 뭐 홍색 실로 꼰 실과 이런 것들로 막 이렇게 허, 허리에 두르고 이제 이런 자세한 내용들이 이제 레위기의 말씀에 나오게 되는데, 그래도 대제사장도 속에 입는 옷은 세마포를 입고 그 위에 또 입어요. 세마포를 왜 입을까요? 세마포는 어, 고위 관료들의 의복이었습니다마는 성경에서는 주로 제사장이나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세마포는 여러분 말 그대로 베옷이에요. 세마, 마잖아요. 베옷인데 얼마나 까끌까끌하겠어요. 왜냐면 저거는 다 맨살에 입는 거거든요. 속에 세마포 안에 아무것도 안 입습니다. 그 바로 세마포만 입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이 세마포는 흰색을 항상 입어야 됩니다. 흰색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의미가 뭐냐면 정결함과 의로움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말씀에 봤더니 세마포를 예수님의 신부인 성도가 입어야 되는 그런 옷으로 설명을 합니다. 제사장들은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조금의 더러움도 용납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제사장들을 철저하게 정결함을 유지하지 않았으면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만약 이 자리 가운데 이 앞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더러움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더럽게 보일까요? 여러분, 새하얀 곳에 더러움이 하나 딱 찍혀 있잖아요. 그 더러움이 그렇게 잘 드러나 보일 수가 없어요. 저희 집이 이사를 마치고 이제 도배를 딱 했을 때 도배 끝나자마자 자기 지성이가 자기 방 딱 벽에다가 자기 발자국을 딱 찍어놨어요. <laughs> 새 도배해놓은 그 자리에다가 그 발자국이 아직도 있어요. 안 지워지네요. 왜 안 지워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너무 깨끗했던 새 집에 도배를 딱 새로 해놨는데 발자국을 딱 찍어놨으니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런 제 눈에 그것만 보이니 얼마나 속이 분통이 터졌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때 전 느꼈습니다. 지성이를 어떻게 혼낼까, 야 어떻게 꾸짖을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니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안에 그 있는 그 수많은 더러움들을 하나님 분명히 다 지켜보실 텐데 발자국을 찍은 지성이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더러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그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셨을까 생각을 해보니 하, 감히 하나님 정말 꾸짖고 싶어서 하나님 꾹 참고 계시는 그 인내심에 하나님을 지켜보고 그 마음을 제가 느끼게 되니 아, 지성이를 더 이상 꾸짖을 수 없는 그런 마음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레위 사람들이 세마포를 입었듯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정결함과 의로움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진실한 회개를 통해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을 하죠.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성도는 언제나 세마포를 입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적인 세마포 옷을 우리가 입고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키워드입니다. 다섯 번째 키워드는 임재입니다. 임재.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항상 예배할 때 예배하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오늘 성전에 가득했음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영광의 충만함이 구름을 통해 나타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진지를 지켜봤더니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면서 예물을 드릴 때 성전에 구름이 가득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 임재의 사건이 일어난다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결코 구약 시대에만 일어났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도 임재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결함을 옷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그 사람에게 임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는 각양, 각 사람에게 종류대로 다른 모습을 갖고 있지만 모든 예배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재하시지만 공동체에게도 임재하시고 교회 가운데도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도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준비된 마음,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성도는 언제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물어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예배해야 됩니까?
우리 조상들이 이 산에서 예배하라, 이 산에서 예배하라고 알려주셨는데 예수님, 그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이때도 아니고, 아니 이 산에서도 아니고 저 산에서도 아니고 예배할 때가 오는데 그 예배할 때는 언제냐? 지금이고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예수님 가르쳐 주십니다. 한 달 동안 우리는 이제 몸이 떨어져서 함께 마주보고 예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중심에서 함께 임재하시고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아멘.